ESS에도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기계적 ESS입니다. 기계적 ESS의 대표적인 방식이 양수발전인데 남는 전기를 활용하여 낮은 곳의 물을 높은 곳으로 끌어올려 두었다가 필요할 때 물을 떨어뜨려 터빈을 돌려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이죠. 양수발전 방식이 전 세계적으로 ESS 에너지 저장 용량의 95%가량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장기간 안정적으로 에너지 저장이 가능하고 수명도 40에서 60년 정도로 길고 효율도 70% 정도 수준의 운영 비용도 낮은 편이라 장점이 많죠. 다만 물을 담아둘 곳과 높은 낙차가 필요한 만큼 지형적 제약으로 설치 부지에 제한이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기화학적 ESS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배터리를 기반으로 한 ESS이죠. 여러 개의 배터리 셀을 묶어 모듈을 만들고 모듈을 쌓아 rack을 만들고 그 rack을 컨테이너에 넣어 시스템으로 관리하죠. 리튬이온 배터리가 많이 쓰이고 있지만 전기차 화재에서 봤듯 리튬이온 배터리는 화재에 대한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화재에 대해 비교적 안전한 전고체 배터리 개발도 이루어지고 있죠. 빠른 응답 속도, 높은 충방전 효율, 높은 에너지 밀도 등 여러 장점으로 소형 IT 기기에서 전력계통 분야까지 활용이 증가하고 있지만 짧은 배터리 교체 주기 등 아직은 비용이 비싼 편이고 리튬, 코발트 등 희소금속 의존도가 높아 공급망 안정성도 고려해야 하는 단점이 있죠. 이외에도 질산 나트륨, 질산 칼륨 같은 염 혼합물을 고온으로 녹여 발생한 열 에너지를 저장하는 열적 ESS나 수소 연료전지를 활용하는 화학적 ESS도 있죠.